노즐식 진공포장기 설치 방법입니다. 설치 시 필요한 구성용품입니다. 풋스위치, 전원 케이블, 그리고 팔 파이 에어호스, 그리고 소모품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면 됩니다. 전원 케이블은 기계 우측에 보면은 전원 코드 꼽는 곳이 있는데요. 전원 코드를 꼽고요. 그리고 풋스위치를 가져와서요. 풋스위치는 기계 우측에 보면은 풋스위치를 꼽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막대기가 있고 구멍이 있거든요. 구멍을 집어넣고 이게 빠지면 안 되니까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들어가 있는 선반이 있는데요. 선반은 가져와서 이 선반 걸이에다가 걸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원을 켜면요. 예. 에어를 공급해야 되는데 에어를 공급하지 않으면 컨트롤 박스에 모델명이 나타나지 않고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들어가 있는 팔 파이 에어호스를 이용해서요. 기계 에어 레귤레이터에다 에어를 집어넣고 지금 영인데요. 에어를 공급해주면 에어는 오 이상이 들어와야 됩니다. 에어 압력은. 그러면 여기 컨트롤 박스에 보면 AIRZERO 에이제트 사오공 모델명이 표시가 되면 설치 완료입니다.